Dans un état proche de l'eau.
깔린 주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방영 전부터 반응이 뜨겁습니다. SBS 특별기획 새 주말 드라마 청담동 앨리스 제작 발표회가 어제 열렸습니다. 박시후 씨의 연기 변신과 2년 만에 다시 돌아온 문근영 씨의 복귀작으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 청담동 앨리스, 신데렐라 스토리의 새 역사를 쓰며 부와 진정한 결혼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로맨틱 코미디라고 합니다.
시계토끼를 따라 굴 속으로 들어왔더니 이상한 세계가 나타났다.
결혼을 일생일대 비즈니스로 삼은 여자 문근영과 남자를 사다리 삼아 신분 상승하려는 여자들의 속물 근성을 경멸하려는 남자 박시후, 그들의 멸종된 사랑 찾기 프로젝트 청담동 앨리스, 4명의 매력적인 배우들을 저 조영구가 한밤에서 만나봤습니다. 특히 우리 청담동 앨리스에서 아주 축하할 일이 문근영 씨가 2년 만에 컴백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어요?
모르겠어요. 어쩌다 보니 인연이 돼버렸어요.
2년 동안 뭐 하셨어요?
그냥 놀았어요. <laughs> 쉴 때는 정말 너무 맘 편했고, 아, 좀 연기 뭐 그냥 쉽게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만도 제작 발표를 하는데도 2년 만에 2년 만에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되게 무서워졌어요. 갑자기 훅.
우리 박시후 씨, 문근영 씨 2년 만에 컴백을 했잖아요.
예.
컴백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컴백했을 때 기분이요? <laughs> 네, 너무 반가웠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촬영하면서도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데, 약간 이 비현실적인 외모, 이 만화에서나 이렇게 툭 튀어나온 그런 순정만화에서 이렇게 나올 법한 그런 외모라서 촬영하면서도 이렇게 좀 현실인지 비현실인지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이게 많이 늘었어요.
<laughs> 네, 눈이
우리 김지석 씨는 어떠세요?
네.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저 원래부터 너무 실질적으로 팬이었기 때문에 뭐 비타민 음료, 뭐 야구르트 너무 잘 먹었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그냥 먹고 싶게 만들잖아요.
예. 자, 우리 박시후 씨는 이번에 좀 맡은 역할이 좀 약간 망가지는 역할이라면서요.
네.
새롭게 이미지 변신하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박시후 씨의 파격 변신, 깨방정 박시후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네, 촬영하면서 오히려 더 즐겁게 촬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저도 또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감도 크고요.
문근영 씨가 이렇게 프랑스어를 저기 연기할 때 보여준다고 하는데 잘해요?
네. 굉장히 잘해요. 촬영하면서도 계속 옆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더라고요.
누구한테 배웠어요?
네, 한 이다다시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녹음본을 받아서 그걸 그대로 이제 듣고 연습하는 거였는데 목소리가 너무 섹시하신 거예요.
예.
가지고는 아, 나도 이렇게 좀 섹시하고 멋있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했습니다.
네네. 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미리 프랑스어를 조금 한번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큐!
Les faux et ma fausse. 네. Pas un film français que je n'ai vu.
Vous comprenez? Jamais je n'étais déçu par mes efforts.
김지석 씨는 이제 독일어를 우리나라에서 연예인 중에 제일 잘하는 연예인인데.
아, 진짜요?
아유, 그럼요. 독일어. 그럼 저기 김지석 씨 독일어 조금만 좀 보여줘 보세요.
Guten Tag, 1, 2, 3, 4, 5, 6, 2, 19.
멋있다.
진짜 살다 왔나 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럼 소희연 씨는 뭐 잘하세요, 외국어?
저 한국말 잘하는데.
<laughs> 우리 저기 박시후 씨, 문근영 씨, 김지석 씨 세 분은 인연이 있습니다. 문근영 씨 어떤 인연인지 아세요?
같은 동시간대 드라마를 했었다고 알고 있어요.
그렇죠. 신데렐라 하셨고, 그리고
네. 검프.
검사 프린세스.
검사 프린세스?
개인의 취향.
맞다, 맞다.
생각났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동시간대인데 누가 그때 시청률을 이겼습니까?
저요, 저요.
2등은 누가 했어요?
아, 뭐, 그거 비슷했어요.
박시후 손을 들다가
아니, 이게 비슷했어.
네, 뒤늦게 수습을 하면서 아주 민망해 하더라고요. 소연 씨는 차가워 보이는 얼굴이잖아요. 근데 애교가 그렇게 많대요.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애교가 많으세요?
저요?
예.
저 남자친구한테만 애교가 많은데요.
아이돌한테 많은 거 아니야?
문근영 씨도 사실 애교가 많아요.
아, 애교 덩어리예요.
그러면 네 분이서 애교가 누가 제일 많은지 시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김지석 씨 먼저 시작!
하는 거야? 1 더하기 1은 귀여워.
2 더하기 1은 귀여워.
어! 밀크! 이거 업그레이드 버전 이거 아무도 이렇게 없어요.
야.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아, 귀엽네요, 진짜.
아우, 귀여워. 귀요미. 아이고.
자, 이번에는 저기 애교하고 번역하고 박시후 씨.
아, 아니, 그냥 제가.
아니 드라마 역할 한 번만 하세요, 저기.
아, 우리도 다 했잖아요. 다 했잖아요.
실까요?
예?
과연?
아. 1 더하기 1은 귀요미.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 우리 박시후 씨 너무 멋져요. 색다른 연기 변신이 기대되는 청담동 앨리스 네 배우였습니다. 많은 사랑 주시기 바랍니다.